어, 저는 그 우드스쿨이라는 회사의 대표이기도 하고요. 한국 우드버닝 카페에 현재 이제 카페지기로 되어 있습니다. 어, 손잡이를 사랑하고 또 뭔가 내가 하고자 하는 욕구 때문에 이 자리에 모인 것 같습니다. 어, 저 또한 그런 측면에서 이런 게 개발하게 됐고 또 나무를 사랑하기 때문에 함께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. 세 가지를 이제 선택할 수가 있겠고, 완성도는 이 부분을 좀 하게 되겠고요. 나머지 앞에 보면 조그마한 모양판들이 있죠. 예, 각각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어, 도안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부분은 완성도를 앞에 큰 걸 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진행해 나가겠고요. 이거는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상자의 앞뚜껑, 뚜껑을 쭉 뽑으셔서 활동을 그 하도록 할 겁니다. 예, 미리 움직이는 사람 체크해 주세요. 여기 이름 적어줘서 먹지로 이렇게 명함을 넣다 보니까 결국에는 나중에 버닝 했을 때는 태운 건지 검은 건지 구분이 안 날 수 있거든요. 그 뒷모습이잖아요. 그러니까 머리가 어떻게 보면 그 중심이 될 수가 있는데, 이게 이것 보고 뭐라 그래요? 또아리 틀었다 그러면 뭐라 그래? 나 이 부분을 잘 표현 안 되네. 아무튼, 예? 만두머리. 예, 갑자기 식욕이 돋는 언어를 하시네. 저 만두머리인데 여기가 아마 이렇게 포인트인 것 같고요. 여성의 어떤 그 곡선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감사합니다.